엄마 좀 내 말 좀 들어. 엄마, 솔직히 말해서 엄마 요즘 임영웅 앨범 소식에 잠 못 이루고 있지? 그런데 엄마가 유튜브랑 옆집 이모가 알려준 것만 믿고 정작 중요한 정보는 놓치는 것 같아서 내가 오늘 진짜 중요한 얘기 좀 하려고 해. 엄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누르고 계속 들어줘. 임영웅 씨가 드디어 정규 이 집 앨범 IM HERO 이를 낸대. 엄마가 얼마나 기다렸는지 내가 옆에서 다 봤거든. 근데 이번 앨범 진짜 특별해. 왜냐면 씨디를 안 만들고 앨범북 형태로만 나온대. 이게 왜 좋냐면 일단 가격이 진짜 착하대. 엄마 지갑 생각도 하고 환경까지 생각하는 임영웅의 마음이 담긴 거래. 멋지지 않아? 그러니까 너무 부담 갖지 말고 앨범북이라도 꼭 사서 영웅 씨 응원해주면 좋겠어. 그리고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한 정보야. 이번에 임영웅이 준비한 씨지브이 청음회와 하늘빛 축제는 단순한 홍보 행사가 아니래. 임영웅과 영웅시대가 함께 빛내는 진정한 팬 페스티벌이라고 해. 먼저 앨범 발매일인 팔월 이십구일, 하루 전인 이십팔일에는 전국 씨지브이 극장에서 청음회를 연대. 한마디로 이 집 수록곡 전체를 세상에서 가장 먼저 들어볼 수 있는 기회인 거지. 무려 오십 개 극장에서 오만 명이나 모인대. 이건 진짜 역대급이야. 게다가 청음회에 참석하면 공식 한정판 특전도 준대. 스페셜 포토카드랑 기념 티켓, 그리고 시즌 스티커 같은 것들을 받을 수 있대. 이거 진짜 영웅시대 분들에게는 보물 같은 선물일 거야. 나 솔직히 처음엔 극장에서 노래를 왜 들어? 했거든. 그런데 생각해보니까 극장은 화면도 크고 소리가 진짜 웅장하잖아. 영화관에 온 것처럼 빵빵한 사운드로 임영웅 씨 노래를 들으면 콘서트 온 기분일걸? 뮤직비디오도 최초로 공개한다고 하니까 이건 진짜 꼭 가야 하는 거야. 근데 난 가격 보고 또 놀랬어. 사천 원인 거야. 정말 가격 괜찮다는 생각 들었어. 암튼 엄마가 궁금해하는 꿀팁 공개할게. 그건 바로 예매 꿀팁이야. 씨지브이 예매 꿀팁 지금부터 알려줄게. 잘 들어봐. 엄마, 예매라는 게 쉽지 않잖아. 특히 임영웅 콘서트 티켓 예매할 때 얼마나 힘든지 내가 옆에서 다 봤거든. 그래서 이번 청음회는 꼭 성공하라고 내가 특별히 아들만이 알려주는 꿀팁을 준비했어. 이거 잘 듣고 따라하면 티켓 꼭 구할 수 있을 거야. 먼저 예매 전에 꼭 해야 할 일이 있어. 바로 씨지브이 홈페이지나 씨지브이 앱에 회원가입 미리 해두고 로그인 잘 되는지 확인해두는 거야. 꼭 미리 가입하고 로그인까지 해놔야 해. 일 분 일 초가 아까운 상황에서 아이디랑 비밀번호 찾고 있으면 그 사이에 티켓 다 날아간다니까. 결제 수단도 미리 등록해둬. 카드 정보나 카카오페이, 네이버페이 같은 간편결제 정보를 미리 등록해두는 게 좋아. 결제 단계에서 막히면 그냥 끝이야. 가장 빠르고 익숙한 걸로 준비해줘. 그리고 가고 싶은 극장 list up을 미리 해놔야 해. 집 근처 극장이나 교통 편한 곳, 한두 군데만 딱 정해두는 게 좋아. 그리고 인기 많은 극장은 경쟁이 치열할 테니까 혹시 모르니 비교적 한적한 곳도 하나 더 생각해두는 게 좋고. 내가 극장 정보도 이렇게 다 찾아놨어. 자세히 잘 보라고. 이번 청음회 예매는 팔월 이십일일 목요일 오전 열 시부터 시작해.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 모든 극장이 열 시 정각에 동시에 열리는 게 아니라 극장별로 순차적으로 오픈된대. 그러니까 열 시 정각에 예매 버튼이 안 보인다고 당황해서 새로 고침만 계속 누르지 말고 원하는 극장이 열릴 때까지 침착하게 기다리는 게 중요해. 이제 예매 당일 해야 할 것을 알려줄게. 열 시 전에 미리 로그인해서 대기해야 해. 적어도 십 분 전에는 컴퓨터나 핸드폰으로 씨지브이 웹페이지나 앱을 켜고 대기해야 해. 새로 고침은 신중하게 해. 열 시가 되어도 바로 예매 버튼이 안 보일 수 있어. 이때 무작정 새로 고침만 계속 누르면 서버에 과부하를 걸려서 오히려 느려질 수 있으니까 몇 초 간격으로 침착하게 눌러봐. 예매 버튼이 뜨면 망설이지 말고 클릭! 하지만 좌석 선택할 때는 꼭 다시 한번 확인하고 선택하는 센스. 만약 원하는 극장 좌석이 순식간에 매진됐다면 당황하지 말고 미리 생각해뒀던 다른 극장으로 바로 넘어가야 해. 청음회가 안 됐다고 실망하지 마. 영웅 씨가 많은 걸 준비했더라고. 이번 이 집 발매를 기념해서 팬들을 위해 진짜 특별한 이벤트도 준비했대. 바로 뚝섬 한강공원과 남산 서울타워에서 대규모 프로모션을 진행한다는 거야. 먼저 남산 서울타워 이벤트의 공식 이름은 Light Up, 영웅시대 조명 라이팅이래. 이벤트는 팔월 이십구일부터 삼십일일까지 삼 일 동안 진행되는데 시간은 매일 일몰 시간부터 밤 열 시 삼십 분까지래. 서울의 아름다운 야경과 함께 임영웅 씨의 감성을 만끽할 수 있는 하늘빛 포토존과 특별 조명쇼가 펼쳐진대. 밤에 가면 타워 전체가 푸른빛으로 물들어서 영웅시대의 밤하늘을 수놓을 거래. 상상만 해도 진짜 멋있지 않아? 그리고 뚝섬 한강공원 수변 무대에서는 Fly High, I'm Hero two 드론 라이트 쇼가 펼쳐진대. 팔월 삼십일일에 진행되고 무려 천 대의 드론이 임영웅 씨 이 집 발매를 축하하는 화려한 퍼포먼스를 보여줄 거래. 뚝섬 한강공원 드론쇼 상세 시간표도 알아봤지. 저녁 일곱 시에서 일곱 시 삼십 분 현장이 열리고 포토존에서 마음껏 사진을 찍을 수 있는 시간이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에서 여덟 시 삼십 분 문화예술 공연 일 부와 이 부가 연달아 진행돼. 아홉 시에서 아홉 시 십오 분 바로 이때 드론 라이트 쇼가 시작돼. 약 십오 분 동안 임영웅 씨의 하늘빛을 담은 드론들이 밤하늘을 수놓을 거야. 이건 절대 놓치면 안 돼. 엄마, 뚝섬에 가면 친구분들이랑 손잡고 가서 인생 사진도 찍고 드론쇼도 꼭 보고 와. 음악과 빛으로 완성되는 삼 일간의 축제를 잘 즐겨봐. 내가 알려주는 이 정보가 엄마가 즐거웠으면 좋겠어. 엄마, 끝까지 들어줘서 고마워.